자, 241번 같이 해봅시다. 자, 평행사변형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여기가 27, 50, X의 크기를 구하라. 자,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뜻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. 선분 AB와 DC 평행하고 AD랑 BC도 평행하게 되겠네. 자, 그러면은 평행한 선분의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. 여기 27도니까 여기가 똑같이 27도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자, 우리가 찾는 저 X라는 각은 삼각형 DOB의 한 외곽이지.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더라. 그래서 X는, 우리가 찾는 X는 두 내각 50 플러스 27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계산을 해주면은 이게 77도가 되겠네, 그지? X는 77도니까 2번이 되겠다, 그지? 2번.